훈장개미 인사드립니다. 음, 항상 이제 금요일은 이제 좀 지방에서 좀 여기까지 오는데 시간이 걸려가지고, 어, 늦게 좀 보고는 하는데요. 오늘은 이제 사이렌을 정상적으로 이제 했어야 됐고요. 어, 예쁘게 올라가고 오늘 이쪽에서, 어, 상승하는 부분들이 있었고요. 음, 그 다음에 이제 떨어질 때도, 어, 제가 항상 드리는 세력선, 세력선 약간 위에서 이제 돌렸지만 여기서 이제 또 돌아가는 한 개 라인들이 있기 때문에 이쪽 구간을 이제 노리면서 매매를 오늘 해야 되는 구간이고요. 또 저도 이제 아까 <clears throat> 이때 이야기 드렸죠. 오늘 이 종목을 봐야 된다. 그래서 저는 이 세력선 근처 올 때 여기에 대놓고 해놨다가 이쪽 구간을 매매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한 개, 이거 서버러스, 서버러스 같은 경우도 이제 이쪽에 이제 세력선, 어, 도는 영역 여기서 지금 이제 횡보하면서 힘이, 에, 지금 들어오려고 막 이렇게 하는데, 어, 저 같은 경우는 여기서, 어, 매매를 했고요. 한번 팍 찍어 올렸는데, 이, 사실은 여기까지 안 찍거든요. 미국, 미국 차들 좀, 좀 애매한 것들은 뭐냐면 여기서 여기까지만 탁 쳤는데 이게 뭐 이게 매수 매도된 것처럼 선은 탁 그어지는데 실제는 여기까지 안 갔거든요. 여기까지 갔다가, 어, 저는 대놓고 있다가 여기까지 한 사 퍼센트 정도 먹고 팔았습니다. 그리고 이 종목이 이제, 에, 갈 거냐, 어, 뭐 갈 수도 있고 안 갈 수도 있죠. 어, 갈 수도 있고 안 갈 수도 있다는 거는 무슨 말이냐면, 어, 시간대는 지금 좋은 건 아닙니다. 시간대. 어, 시간대는 항상 말하지만, 어, 아홉 시 이후에, 어, 생각을 한다면 제가 보는 시나리오는 제가 보는 시나리오는 삼 점 칠이 삼 점 칠이하고 삼 점 팔삼, 삼 점 팔삼 이 정도까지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는 척 하다가 이렇게 하고 쫙 뺐다가 여기서 이제 좀 있다가 바로 이렇게 탁 치고 오르면서 이쪽 치고 오르면서 매도 라인을 탁 치고 이렇게 쫙 내려오지 않을까. 어, 그렇게 좀 시나리오를 짜고 있습니다. 어, 그런 걸 좀 생각하면서, 어, 제가 말한 게 나중에 이제 그대로 되면은, 어, 정말 저는 이제 미주신, 미국 주신, 미국 주식 신. <laughs> 그리고 이게 이제 그런 식으로 갈 수 있을 확률이 제일 높고요. 근데 이런 데서 이제 뭐 이렇게 또 뭐 바로 치고 올라갈 수도 있고 여기서 뭐 쭉 내릴 수도 있는데, 어쨌든 제가 지금까지 봐왔던 거는 이렇게 좀 치는 척 하면서 좀 내렸다가 여기서 이만큼 또 올렸다가 여기서 또 이렇게 쭉 내리지 않을까, 아홉 시 이후에 어, 그렇게 좀 생각하는데 한번, 어, 지켜봐야 될 것 같고, 어, 애쉬, 애쉬는 이런 뭐 하루 종일 아마 이럴 겁니다. 그냥 이것도 저것도 아니고 계속 이러면서 끝날 것 같고, 근데 지금은 이제, 어, 사이렌 같은 경우는 이제 한번, 예, 쳤기 때문에, 한 세력선에 쳤기 때문에 이런 거는 좀 뭐 올라갈지언정, 어, 좀 완전히 아래 돌림으로 한번 가면은 해먹지, 지금 이제 한번 해먹, 이, 이 구간에서 한번 해먹은 거기 때문에, 어, 좀 그렇고요. 음, 서브로서 이 부분을 좀 간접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나머지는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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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머지는 뭐 그렇게 없고요. 어쨌든 뭐 금요일장이니까, 어, 좀 쉬면서 또 마무리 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이렇게 좀 정리하고 마무리하고, 아, 그리고 이제 제가 재밌는 거 한 개 올렸었는데, 음, 제가 계속 이제 사업 준비 몇 개월 좀 하고 있는데, 에, 약간 이제 마무리 단계에 와가지고 이제 지금 <clears throat> 어, 하는 이 새로운 사업 쪽이 피규어 사업을 좀, 어, 해가지고 이런 아기들 맞춤, 맞춤 피규어, 뭐 탯줄 보관함 애기, 뭐 성장형 애기 이런 피규어들 디자이너하고 같이 이제 좀 해가지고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. 이, 음, 반려동물 같은 경우도 이제 그리고 맞춤을 해주는데, 아마 이쪽 사업을 한다고 제가 좀, 어, 계속 좀 바빴고요. 어쨌든 지금도 그렇게 뭐, 어, 계속 또 몇 달 동안 또 더, 어, 할 것 같은데, 어, 어쨌든 사업을 좀 시, 어, 시작하려고 합니다. 어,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이제 어쨌든, 어, 이분 오늘 뭐, 어, 이거, 어, 좀 어쨌든 간종하시고 오늘도 이렇게 좀 정리를 해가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수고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